이건 정품이에요. 그리고 이건 가성비 버전이에요. 정품은 캐비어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아주 좋아요. 만졌을 때 입체적인 입자감이 확실하게 느껴지고요. 전체적인 퀼팅 무늬도 점 대 점으로 아주 정확하게 맞춰져 있어요. 이제 가성비 버전을 볼게요. 이 제품도 소가죽이고 입자감도 확실히 느껴져요. 손으로 만져보면 정품이랑 거의 비슷한 촉감이에요. 퀼팅도 정품처럼 잘 맞춰져 있어요. 정품 하드웨어는 라이트 골드 컬러고 물결 무늬 없이 깔끔한 느낌이에요. 가성비 버전은 살짝 더 딥한 골드 느낌이 있지만 차이가 크지는 않고 물결 무늬도 없어요. 두 제품의 내부 가죽 질감도 가성비 버전이 꽤 잘 구현했더라고요. 정품 금박 로고를 보면 각인된 글씨가 아주 선명하고 손으로 만졌을 때도 입체감이 느껴져요. 특히 이 자는 가운데 짧고 아래쪽이 제일 길어요. 가성비 제품도 각인은 조금 거칠긴 하지만 E자 디테일은 정품처럼 잘 구현했어요. 자석 잠금 장치의 각인도 정품은 정말 깔끔하고 섬세하죠. 가성비도 생각보다 정교하게 마감되어 있어서 거의 티가 안 나요. 이 가성비템은 제가 30만 원에 구매한 거예요. 물론 정품이랑 완전히 똑같진 않지만 디테일을 자세히 보지 않으면 구분하기 정말 어려워요. 마지막으로 언니들 꼭 정식 경로에서 구매하세요. 안녕!